어! 어, 저기! 저기 꼬부기 있다, 꼬부기! 꼬부기! 야!
어?
왜 저래? 왜
어, 여기 파이리! 파이리! 야!
우주님?
정 없습니까?
우주님?
정령 없습니까, 우주님? 안 됩니까?
우주님? 정답을. <laughs>
못 비벼? 야, 너무 잘 만들었어? 안 돼? 아이. 그러면 심사위원 우주님 정답을 말해주세요.
와. 뭡니까? 예?
이요? 정답?
예?
뭐 하는 거요?
<laughs>
음, 정답! 정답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맞췄습니까?
네, 정답이십니다.
아이, 그럼요. 야, 이거는 너무 잘 만들었다, 진짜.
그럼요. 너무 잘 만들었지.
정말 잘 만드시네요, 진짜.
진짜.
와.
아니, 보고 만들면은 쉽게 만들지.
와.
일로 와주시겠습니까? 성공하신 커플 여러분.
아.
네, 버튼 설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뭐 하세요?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오? 양.
아, 아, 안녕하세요.
양띵 깡씨. 보시면 안 된대.
어, 보면 안 된대, 보면 안 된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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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오랜만이에요.
다른 버전 보통입니다. 예, 다른 버전 보통입니다.
아니, 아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게 무슨 말이죠?
<laughs>
안녕하세요.
잘, 잘 모르겠는데요. 우선 팔 라운드, 마지막 라운드, 잠깐만요. 저 마크 꺼다 킬게요.
예.
마지막 라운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세요. 웨이터!
어?
자, 읽어주시죠.
어?
아홉 번째 라운드.
어, 여덟 번째, 여덟 번째 라운드가 없는데요?
서로 상대방에게
오타예요.
여덟 번째 라운드.
아, 음.
서로 상대방에게 듣고 싶은 말을 정한 뒤 그 대답을 듣기 위해 대답을, 대화를 이끌어가면 되는 게임입니다. 둘 중 한 명이라도 성공해야 합니다.
자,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쉽게 설명하자면은 이 디스펜서로 뽑은 말을 상대방이 해줘야 됩니다.
네. 아,
아,
그거를 유도하는 겁니다.
아, 그 단어는 얘기하지 않고.
아, 아.
네네, 그 말을 하지 않고 그 대답을 들으셔야 성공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습니다.
네, 제한 시간은 오 분이고요. 어느 분부터 하시겠습니까?
오 분.
깡시부터 하겠습니다.
제, 제가 먼저 뽑겠습니다.
네.
아, 자, 아, 저부터 뽑을게요. 저, 나부터 할게.
네.
너가 이 말을 하도록.
네.
오케이.
뽑고 저한테 주세요. 확인하신 후에. 자, 의자에 앉아주시고
아! 저 토도, 토, 토도 안 틀리, 틀리면 안 됩니까?
준비가 되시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이, 딱 똑같이 말해야 되네?
토시 하나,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딱 다 말해.
아, 토시 하나 안 틀려도 됩니까? 다 말해야 돼.
그거는 제가 좀 유도리 있게 제가 하겠습니다.
아, 알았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건 치면 내가 또 하지.
네, 알겠습니다. 준, 네. 준비되셨으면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강석아,
음.
이 세상에,
어. 너가 제일 이쁘지.
음, <laughs> 이 세상엔,
음. 너밖에 없지.
<laughs> 니마?
<clears throat>
아, 왜 설명을 하세요?
니마!
이-
아, 저, 잠깐만, 잠깐만.
아, 알았어요. 음, 음, 잘 말했는데, 잘 말했, 잘 말했는데, 이 세상에,
아, 어, 거의, 거의 왔구만. 네. 너만 존재해.
<laughs> 아, 아니,
이 세상, 이, 세- 이 세상에 너 하나뿐이야.
음, 아니야.
이 세상엔,
아니, 어, 어, 음, 어, 아까 맞았는데, 맨 처음, 거- 뭐, 두 번째 말한 거 맞았는데, 어, 어, 어,
음, 두 번째로 뭘 말했더라? 이 세상엔 너만 좋아해? 너만 존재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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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만 인, 이 세상엔 너뿐이야. 나에겐 너뿐이야.
음, 어, 어, 아이씨.
정답!
<laughs>
아이, 맞췄잖아요, 바로. 예?
아, 아, 아니, 두 분 너무 달달하시길래 너무
뭔데?
아, 너, 아니, 너밖에 없,
듣고 싶어가지고.
아니, 뭔, 뭐였는데?
너밖에 없어였어. 너밖에 없어.
아, 너밖에 없어?
근데 너가 너밖에 없지라고 해- 하자마자 얘가 당황했거든? 근데 어를 맞춰달라고.
아, 이 세상에 너밖에 없지라고 해가지고. <laughs> 야, 유두리 없네, 저 사람.
네, 두 분 초반, 아니, 초반에, 아니, 너무 초반에 맞춘 거 아닙니까?
야, 유두리, 유두리 있게 한다면서요.
어떻게 그게 바로 나와요?
아, 저희 이런 거 되게 잘해요. 저희, 저희 이런 눈치가 좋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커, 커플 원래 이래요?
아니요, 눈치가 좋아요. 눈치가 좋아요.
그럼요.
어, 이거 약간 좀 억울하니까 강석 오빠도 뽑도록 합시다.
네, 바로 뽑겠습니다.
네.
아, 쉬운데.
저 주세요.
아, 여기요.
네, 시간 초기화해 주시고요.
야, 해봐.
이번엔 삼 분으로 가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삼 분 시작!
지영아,
응,
내가 너를
응. 사랑해?
좋아해. 내가 너를?
어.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어? 애껴.
<laughs> 아, 이번엔 정확해야 한다. 아, 그래.
아,
이번에, 아니, 이번에래. 제가 내가 너를 정말,
많이 사랑해.
정답. 아니,
아!
아하하하하.
아니, 이런 오글거리는 멘트가 왜 이렇게 빨리 나와요?
이런?
아유, 아이, 눈치가 빠르다니까요.
아, 뭐, 오글, 뭐 오글거립니까? 뭐, 당연한 거를.
예, 무슨 소리 하세요?
예, 예, 두 분 다 맞추셨네요.
그럼요.
<laughs>
네. 축하드리고요.
오호호호, 오호호호.
예.
그러면요, 예외편으로 그 삼성 커플 한번 해보는 거 어떻습니까?
당황스럽고, 네. 예.
괜찮다.
삼성 커플 과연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 예?
뭐라고요? 나 할머니를, 나 할머니인데, 나
자, 두 분, 두 분 티피에서 와주세요.
아, 저, 지-
할머니인데, 나 할머니인데, 이 할미 좋아요, 삼식이.
예.
자, 제일, 제일 경쟁이
자, 두 분 중,
아,
많은 선행과, 어, 선행과 삼식과 루테로 삼 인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 인체.
어, 어, 이
예.
네?
할머니 분장.
삼, 삼인이요?
예, 그, 그래서,
그럼 삼 인으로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삼식이가 뽑은 다음에 그걸 선행이가 말하게끔 하면 되고, 서, 어, 루테도 뽑아서 선행이가 말하게 하면 됩니다.
음, 그럼 저는 그냥, 대- 그냥 말하면 되네요, 저는.
아,
예.
나 이런, 나 눈치 진짜 없는데.
자, 삼식님 뽑아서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절대 방송 보시면 안 되고요.
에,
방송 꺼주시고요.
이거 오른쪽 것만 뽑으세요. 오른쪽 것만.
여거, 여거?
아니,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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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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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거, 여거, 오케이, 오케이.
자, 보셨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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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자, 아, 자, 삼식님부터 하겠습니다. 아, 아, 루테님 동시에 할게요.
아,
동, 동시에.
동시에요?
예.
그래서 둘 중에 누가 내 대답을 먼저 듣는가?
예, 둘 중에 누가 먼저 나오나. <laughs> 누구, 누가,
오케이. 나 과연 나의, 나의 대답을 누가 먼저 들을지.
이, 이게 선행이가 저한테 해야 되는 말이죠?
예.
아, 그지?
아, 그러면 진짜 싫은데?
그러면은,
잠깐만. <laughs>
야, 미안한데, 나도
그러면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군.
그러면은, 양띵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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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레드선 한 번만 해주세요.
불행 중 다행이군.
아, 잠시만요. 이거, 어, 어, 아, 네네.
어,
이거, 아,
이게 원래 준비되어 있는 멘트가 커플용이다 보니까.
예.
괜찮아요.
아, 알겠습니다.
그냥 제가, 제가 양다리 걸친 걸로 할게요.
하겠습니다. 자, 레드 선!
어?
<laughs>
그도요.
양다리 걸친 걸로 한다고?
음,
선행아.
하면 됩니까?
<laughs> 아, 시작한 거야?
예, 하,
음,
저희 둘이 막, 막, 막 해요?
예, 시작.
순서 먼저, 저부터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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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둘 중에 하나가 나오면 나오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 날씨가, 어?
선행아, 오케이.
어,
이거는 우리가 그 상황인 거야. 그러니까 그, 이 시뮬레이션.
알아.
뭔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그 예전에 했던 것처럼.
시뮬레이션.
예전에 했던 거랑.
음.
나는 프로, 프로 스트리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야, 이거는 정답 맞추는 게임이야.
오케이, 오케이. 우리, 우리 옛날에 그 커플로 한번 했었던 컨텐츠 있었지? 집 짓기?
그래. 오케이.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어, 오빠 왜 불렀어, 오늘? 커피, 커피 시켜놨더라?
그런 거 하지 말고 기다려봐. 내가.
<laughs>
내가, 내가 유도해줄게. 어, 내가 유도해줄게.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어,
선행아.
어?
얘야, 나야?
나?
제발.
미안해.
얘, 얘라고 해.
둘 다 포기할 수 없어.
얘야, 나야.
둘 다 포기할 수 없어. 미안해.
아, 선행아.
어?
선행아. 너한테 고백할 때 내가 너한테 했던 말.
고백할 때? 난 너무 예, 넌 너무 예뻐. 넌 너무
뻥치지 말고.
아니, 내가 절대 그런 말을 했을 리가 없을 텐데.
<laughs>
내가 절대로 그런 말을 했을 리가 없을 텐데.
아니, 그럼, 아니, 그, 아니, 레드선 했잖아.
아이, 그, 아이, 그러면은 그 약간, 약간 그 선행아, 그, 그, 오늘부터 이, 오늘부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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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선행아.
아, 왜 이래 말투가 공격적이야. 공격적이야. 안 맞추고 싶어, 오빠 거는.
음, 선행아, 선행아.
알겠어? 맞추고 싶게 해줘야지.
알았어, 알았어. 선행아, 오늘부터 일 일을 좀 약간 네 글자로 줄여볼까?
음, 오늘부터 일 일?
음.
오늘 일 일.
아니, 그건 너무.
야, 그렇게 맞추는 게 아니지. 야, 야, 자연스럽게 대화하면서 나와야지.
대, 대화하자니까.
맞아, 네. 오늘 일 일. 어, 줄이라며.
어! 어, 저기! 저기 꼬부기 있다, 꼬부기! 꼬부기! 야!
어?
왜 저래? 왜,
어, 여기 파이리! 파이리, 야!
포켓몬스터?
어, 피카츄, 피카츄!
얘 왜 이래? 야, 야, 같이 하는 나도 뭔지
야!
야, 야, 정, 루, 루테 오빠 정신병원 연락해.
모르겠어. 왜 이래? 오케이.
뭐야, 포켓몬고? 이 커플 사이에 포켓몬고가 나와?
아니, 이거 뭔지 모르겠니?
커플 사이에서?
아니, 이거 뭔지 모르겠어?
어,
아, 피카츄, 야!
어, 음,
선행아, 우리가, 우리가 이제 그, 어, 이렇게, 만약에 커플이 됐다 쳤어?
음,
그러면은 이제 확정이 됐잖아.
어,
어? 그러면은
어,
나는,
어.
나는 누구 거야?
선행아, 난, 예.
일단, <laughs>
피카츄! 야! 꼬부기, 야!
선생님 거예요!
선행아, 야, 선행아! 나 너밖에 없어. 너는?
<laughs>
너는!
아니, 너 알고 있지? 너 정답 알고 있는데 말 안 하는 거잖아, 너.
선행일 거야.
자, 둘 중에, 둘 중에 한 명 거 적극적으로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니, 그게 왜 네 거야, 내가.
다시 멘트 마음에 드는 걸로 가겠어. 다시 처음부터 자 삼십부터 멘트 다시 정돈해서
아,
그래, 그래.
둘 중에 멘트 원하 그냥 멘트가 마음에 드는 사람 거 해준다.
아, 멘트까지 신경 써야 돼, 우리가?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거 진짜.
잠깐만 기다려봐.
자, 해주세요.
내가 더 내가 더 그렇다요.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저, 저, 저는 프로니깐요. 갑니다.
응.
자기야, 자기야. 난 누구 거야?
음. 나는 일단 기다려봐. 그 뒤에도 할 말이 있는 것 같아.
<laughs> 자기야, 그 있잖아.
음.
나는 너밖에 없는데 자기는 어때?
음. 뭐야, 진짜 모르겠어.
야.
아니, 야, 이걸
<laughs>
아니, 너, 아니, 너 피, 아니, 너 포켓몬스터 안 봤어?
모르겠어?
아니, 오빠가 알겠거든?
난 너밖에 없다고, 너 어떠냐고!
아, 그래, 루테, 루테밖에 뭔지 모르겠어서 좀 루테밖에 맞추고 싶네.
난 너밖에 없다고, 너는 어떠냐고.
난? 아.
너는 나 말고 다른 사람 있어? 있어.
넌 내 거야!
아니,
넌 내 거야!
예!
너 알지?
<laughs>
예!
너 알고 그러는 거지?
아니, 진짜 모르겠어.
예!
아니, 아니, 근데 진짜 모르겠어.
아, 아,
진짜 루테밖에 모르겠어.
아, 와, 진짜.
너밖에 없다고!
아유.
야, 정답입니다. 정답 드릴게요.
답이잖아, 답!
정답 드릴게요.
아, 너밖에 없어. 그게 끝이야?
아, 나 진짜
아니,
어!
이거 내가 할 줄 모르고 이거 적어놨거든?
야, 너가 적은 거야?
진짜로 이, 예, 이거 제가 적었거든요?
뭐 저도 가, 나, 아니, 나는
문제 좀 제대로 내라,
아니,
기억이 안 나.
진짜.
이거 내가 할 줄 모르고 적었는데, 진짜 이렇게 하게 될 줄 진짜 꿈에도 몰랐네요.
나는 번외편으로 양띵 언니랑 깡시 오빠 둘이서 다시 한다는 줄 알았는데.
아,
나도.
아, 아.
네, 이, 어, 잠깐만요. 이거 마지막 라운드였습니다.
아,
자, 결과는 엔딩 장소에서 말씀드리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눌러주세요.
오.
오, 오. 우리 케이크인가 봐.
내가 준비했어. 비영아.
이거 너가 만든 케이크잖아.
그래, 똑같이 생겼구만.
이거 너가 만든 케이크네. 오, 잘 만들었었구나. 오. 저는
자, 여러분들 결과가 나왔습니다.
양띵, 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laughs> 야, 쟤, 쟤.
그거, 그, 할미가 할미에서 만든.
자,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자, 결과 말씀드릴게요. 자, 일 라운드 성공!
아,
이 라운드 성공!
이야.
삼 라운드 성공!
네, 사 라운드는 반지 만들었으니까요. 그냥 성공하고요.
사 라운드 성공.
자, 오 라운드. 아이고, 실패했네, 오 라운드.
오 라운드 뭐였지?
아유, 거기서 실패했지.
그 스피드 퀴즈.
스피드 퀴즈.
아, 아, 스피드
으.
아.
퀴즈. 아.
자, 그래, 육 라운드. 아, 성공!
야!
오케이.
칠 라운드 성공!
야!
그리고 팔 라운드까지 성공하셨습니다.
야!
그래서 총 여덟 개 라운드 중에 일곱 라운드를 성공하셨으니까 여러분들은 아주 애정이 넘치는 커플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선물이 있다네. 선물이 있다네, 선물이.
이야!
그럼, 그럼.
선물이 있다네. 다음에 이걸 하나씩 들고 오면은 우리 할머니 공방에서 또 액세서리를 만들 수 있다네.
아이씨, 아, 비, 할머니 필요 없어요. 여기
아,
할머니
사기당했어요.
할머니.
그만하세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일 주년을 축하할 겸 애정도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땀 흘렸더니 색소 떨어지고.
뭐 실패한 부분에 있어서는 다음 주년에 그때는 이제 더 잘 맞기를 바라며
아,
<laughs>
예.
깡졍커플의 일 주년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laughs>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어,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도, 네, 저희의 일 주년 영상을, 예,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 죽어. 다 죽어.
저희는 다음 또 즐거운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오픈한, 네, 깡시님께서 편집자로 활동하시는 깡정일기 채널도, <laughs> 네, 많이 구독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뭐하냐?
아프지? 뭐야, 오! 야, 쟤 뭐야, 쟤 안 보여. 캐릭터 안 보여. 갑옷 입어서 보여. <laughs> 갑옷 입어서 보여.
좋지, 좋지, 좋지.
야, 너 여기 쭉, 쭉.